가자, 여행을 떠나자.
가자, 여행을 떠나자. 우후.
다 먹었죠? 대릉원에 왔어요. 우와. 아주 하늘 예쁘죠? 여긴 천마총이에요. 줄이 너무 길다. 점점점. 아주 사람들이 많지요. 정말. 아, 아 방금 웬 이상한 괴한이 왔다가 가가지고요. 와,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달려! 달려!
네요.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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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성대예요.
날씨 대박. 아. 우와.
그 일 인칭 자전거 시점. 바보의 하루 끝.
발굴되는 게 없죠.
이미 다 발굴했겠지.
아, 사진으로 이쁘게 안 나오네. 내 핸드폰 동영상 또 죽이잖아. 같다.
정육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힘이 다 빠진 승현이. 영상 대충 찍죠?
<laughs> 첨성대 도착을 했습니다.
자전거를 오래 타서 피폐해진.
텔텔텔텔 텔미.
우리는 일곱 시간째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한마디 하시죠?
하자 하자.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자 하자 화이팅.
승현아, 가자.
가자. 아, 찍는 거를 까먹어서 이미 다 먹은 안주랍니다. 이것은 육전 냉면이고요. 이것은 <laughs> 대패 김치전입니다. 지금은 똥방구 냄새가 어디선가 나고 있어요.
오지마. 또 <laughs> 지렸어.
<laughs>
경주 와서 산 셀카봉
우리 셀카봉 샀어요.
강냉이 됐고.
우리의 막장 푸딩. 부자예요. 와우. 오, 끝이야.
와.
오.
이제 승현이는 돼지띠기 때문에
저는 돼지띠거든요. 아시죠?
와. 와. 연인은 노란색이네요.
와. 여기가 바로 청남주택이라고요. 와.
어?
우와, 캔맥주인가?
와인 아니야 이거? 먹는 방법이 써져 있어.
우와. 짠.
랑 천일인 거.
개봉식. 어, 나 만 원짜리 들어있는 줄 알았잖아. 엄청 길어요. 못 읽어드려요.
사랑하는 승현이.
우리의 결과물. 어? 안녕하세요. 짜란. 피자이랍니다. 와우.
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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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꼼보띠 잘 있어.
갑자기 추가된 한 마리.
넌 어디서 왔니?
기절한 거 너무 웃기다.
집 없이 살고 싶어.
떡볶이집이에요.
너무 흐리다 너무. 찍었어? 찍었어?
갈매기 친구들이에요.
통이 안 보여.
저게 문무대왕릉과 갈매기 친구들. 예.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무대왕릉 도착을 했고요. 여기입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지금 해먹인데 등에 바닥이 닿아 있다는.
이거 봐, 등이 다 왔어.
지금 엉덩이가 닿아 있는데?
해먹 맞아 이거? 강서. 아, 여기 비센다. 어머.
청개구리 조그만, 조금이네?
저기 분.
안녕하세요. 갑자기 장소가 바뀌었죠? 그럴 일이 있었거든요. 인민들 쉐터맨. 음. 음.
맛이 어때?
똑같아. 와.
여기는 불국사입니다. 불국사입니다.
되게 맛없게 생겼다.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는.
색깔 보소. 예.
저 멀리 보이는 드라켄. 우리는 못 가는 드라켄.
쇠톨.
핑크색.
여기는 보문호입니다. 핑크 뮬리가 폈습니다.
이거 이제 소리 없애서 동영상에 넣어야겠다. <laughs> 합니다.
진짜 별거 없다.
이 비디오에도 목소리를 삭제해야겠다.
오케이. 마지막 일정.
마지막 일정 안녕. 가자, 집으로 떠나자.